자, 방금 전에 했던 내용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요 내용, 요건 자연상수 이라고 했고요. 이는 이 점 칠일팔이에요. 그러니까 요 수치도 대략적으로 아셔야 돼요. 이 점 칠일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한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이 내용을 조금 더 변형해 보면 만약에 여기서 요걸 좀 바꿔주면 어떨까? 그래서 우리는 x분의 일을 간단하게 t라고 치환할 거야. 그러면 x는 뭐가 되죠? t분의 일이 되지 않을까? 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x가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무한대분의 일이죠. 그럼 무한대분의 일은 영은 영이야. 근데 이게 무한대가 양수니까 현재 이 말은 t가 영은 영인데 영 플러스로 갈 거야 라고 설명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저 식을 정리했을 때 t가 영 플러스로 갈 때 그때 당시에 여기는 일 플러스 t가 되겠죠. x분의 일은 t, x는 t분의 일. 요것을 우리는 자연상수 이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현재 이 내용을 보시면 현재 여기는 x분의 x 플러스 일에 관한 x승이잖아요. 다시 말하면 분모보다 분자가 얼마 더 크냐면 하나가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정리하는 거예요. 분모보다는 분자가 더 크기 때문에 이 함수는 증가는 증가가 맞지만 어느 순간 되면 증가폭이 점점 더뎌질 거야 라고 설명하는 값이 됩니다. 현재 여기까지 이해는 했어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 그게 뭐냐면 영 마이너스가 되면 어떨까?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영 마이너스가 된다면 t가 영 마이너스면 현재 이 값은 일 플러스 t의 t분의 일은 얼마가 될까? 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현재 이 값을 정리해보면 일 플러스 영 플러스면 일보다 조금 더 크죠. 다시 말하면 정확히 말하면 분모보다 분자가 하나 더 큰 상태. 이 상태에서 이걸 무한번 곱할 거다라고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같으면은 일에서 아주 조금이지만 뺄 거야. 그럼 빼면 어떻게 되죠? 분모는 큰데 분자가 조그만 상태. 이 상태에서 t가 현재 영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영분의 일 꼴 마이너스 무한대승이 됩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라는 값을 쏙 하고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a의 마이너스 일승은 a분의 일 되잖아. 다시 말하면 분모랑 분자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다시. 분모랑 분자가 바뀐 상태에서 무한대승 이게 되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분모 분자가 바뀐 상태에서 무한번. 그러니까 이것도 당연히 뭐한다? 우리가 알고 있는 똑같은 값이 만들어지겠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은 이제 극한값 하나를 배운 거야. 현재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또 하나가 뭐냐 라고 한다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차피 플러스 영과 마이너스 영이 똑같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 승 요것을 자연상수 이라고 합시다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값을 풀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용을 알아야겠죠. 그럼 첫 번째는 우리가 확인할 게 뭐냐. 기본적으로 이것은 일 플러스 영에 관한 무한대 꼴이 돼야 됩니다. 일의 무한대승은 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긴 저기 말하면 일 플러스 영, 일보다 아주 미세하게 큰다. 이 상태에서의 무한대 형태다라는 걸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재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x분의 일의 x승이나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x에 관한 x분의 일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뭘 신경 써야 되지? 라고 한다면 바로 이 수와 요 수의 관계성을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관계성을 따져보자. 이건 반드시 뭐 한다? 역수 관계가 성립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시험 문제는 이거와 똑같이 모양을 주지는 않겠죠. 그러니까 모양을 조금 조금씩 바꿀 거야. 근데 괄호 안에 있는 값은 밖으로 함부로 뽑아낼 수 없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 포인트는 뭐냐면 괄호 밖에 있는 지수를, 괄호 밖에 있는 지수의 위치를, 괄호 밖의 지수의 위치를, 괄호 밖의 지수의 위치를 괄호 안에 있는 값에 맞춰 정리한다. 괄호 안에 값에 맞춰 정리하기. 자, 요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정리하기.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문장에 관련된 문제를 앞으로 시험에 많이 볼 테니까 꼭 알아둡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걸 설명할 수 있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플러스 이엑스분의 일, 일 플러스 이엑스분의 일의 x승이 얼마지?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현재 여기서는 어? 아까하고 모양이 다르네? 이게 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엑스에서 이를 함부로 뽑아낼 수가 없으니까 이런 경우는 반드시 뭐해라? 괄호 안에 있는 것을 확인했으면 여기를 수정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가 이엑스분의 일이면 역수해주면 뭐가 필요하니? 이엑스가 필요하지. 그럼 여기다가 x에다가 두 배를 해주시고 대신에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해주면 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까지 해당하는 값이 얼마다? 자연상수 이가 될 거야. 그러면 여기는 그것의 이분의 일승, 그래서 정답은 루트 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달라는 얘기예요. 이 말의 뜻을 정확하게 인식해 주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지금부터는 총 다섯 개를 배울 텐데 그 다섯 개의 내용을 싹 다 외우셔야 됩니다. 결과를. 두 번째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ln의 일 플러스 x, 요 값이 일이다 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첫 번째 당황할 수 있는 게 뭐냐?
어, 엘엔엑스라는 게 뭐지? 라는 거예요. 그 용어 정리 하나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서 로그 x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로그 x라고 하는 것은 바로 밑수에 얼마가 있니? 하면 십이 있더라 라고 하는 걸 생략해 주는 거죠. 밑수가 얼마다? 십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지금부터 우리가 엘엔엑스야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엘엔엑스가 뭐지? 라고 한다면 요것은 앞으로 밑수가 자연상수 이다 라는 걸 잊지 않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 용어에 대한 정리도 많이 나올 테니까 앞으로 꼭 기억해 놓으세요. 현재 보면 엘엔엑스는 뭐다? 밑수가 자연상수 이다. 그러면 한 번은 이 내용이 왜 그렇게 되는지를 확인해 보자는 얘기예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엘엔의 일 플러스 x인데 영 넣어주시면 분모 영 나오죠. 분자도 엘엔 일. 그러면 로그 일이니까 밑에 상관하지 않고 위가 일이면 영 나오죠. 자, 알았어요. 그러면 이걸 살짝 정리해서 x분의 일에 엘엔의 일 플러스 x라고 하자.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현재 이 과정에서 요거를 다시 로그 법칙에서 위로 올릴 수가 있죠. 그러면 엘엔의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 승 이게 되는 거야. 그러면 현재 요 값에서 이 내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얼마와 같아? 자연상수 이와 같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엘엔 이라는 건 밑수가 이기 때문에 로그 이의 이와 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럼 값이 얼마 나온다? 일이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내용의 증명 과정을 꼭 봐두시고요. 현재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럼 일 번 바로 영분의 영꼴임을 확인해 주세요. 영분의 영꼴. 두 번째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엘엔의 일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요 x와 x가 상등이 돼야 됩니다. 반드시 뭐 한다? 상등. 앞에하고 똑같아요. 괄호 안에 있는 걸 함부로 못 건드리죠. 그래서 일 차식을, 일 차식을 분모에 있는 이 일 차식을 분자의 괄호 안의 내용과 괄호 안의 내용과 맞춰서 정리하십시오. 맞춰 정리하기, 정리하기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절대로 우리가 소홀하지 않게 익혀주십시오. 자, 이렇게 하면 두 번째 내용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또 하나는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의 a의 일 플러스 x는 뭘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얼마일까? 그러면 이것은 ln a분의 일이다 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 라고 하는데 이것도 하나의 값을 외워두셔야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방금 설명했던 내용과 똑같습니다. 이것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당시에 x분의 일에 로그 a의 일 플러스 x예요. 그렇다면 현재 이것을 다시 한번 위로 올려준다면 로그 a의 일 플러스 x의 x분의 일 이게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여기 있는 요 위에 있는 진수가 바로 자연상수 이로 간다. 그러면 이것은 로그 a의 이가 될 거고 이것은 돌려서 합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ln a분의 일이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과정도 마찬가지지만 첫 번째, 영분의 영꼴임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현재 로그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가 된다면 현재 반드시 여기와 여기가 상등이 돼줘야 한다라는 걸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 나머지 과정은 앞에 있는 내용과 똑같기 때문에 skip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반드시 알아두자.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이에요. 자연상수 이죠. 그러면 이 값이 얼마냐? 일이다 라고 적어줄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현재 이 값은 뭐냐 라고 설명해 주는데, 첫 번째는 x가 영으로 갈 때 얼마예요? 영분의 영꼴이죠. 그렇다면 현재 이걸 정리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나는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을 t라고 치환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이의 x승은 뭐다? 일 플러스 t가 될 거고요. x라는 것은 넘겨주면 밑수가 이가 되니까 ln의 일 플러스 t야 라고 적어줄 수 있어요. x가 영으로 갑니까? 이의 영승은 일이니까 일 빼기 일은 당연히 어디 간다? t도 영으로 가겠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당시에 현재 x 대신에 누구? ln의 일 플러스 t, 그 다음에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은 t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건 뭐예요? 방금 전에 배웠던 두 번째 t분의 ln 일 플러스 t를 역수취해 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히 얼마다? 일이다 라고 설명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도 마찬가지지만 첫 번째 영분의 영꼴 확인이 됩니다. 영분의 영꼴 확인하셔야 되고, 지수 옆에는 주의할 점이, 지수 옆에는 이것이 어차피 이 영승 일 나오죠. 항상 마이너스 일이 함께 한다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함께 한다. 지수 옆에는 마이너스 일이 함께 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현재 여기서 알 수 있어야 될 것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이 나왔을 때 바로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x는 반드시 상등이 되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우는 일 차식을, 일 차식을 현재 지수에 맞춰 일치시킨다. 일치시키기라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변형이 안 되니까 얘를 요거랑 맞춰주시면 되는 거야. 반드시 영분의 영꼴 확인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래서 요 내용을 우리가 꼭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꼭 기억해 주세요. 그 글씨와 함께 의미까지. 그리고 마지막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x승 마이너스 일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이 정답은 바로 ln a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가? 동일한 방법으로 설명해 준다면 여기서도 ax승 마이너스 일을 간단하게 t로 치환해 주세요. 그러면 x가 영으로 가면 a의 영승은 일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t는 영으로 갈 거야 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정리한다면 ax승은 일 플러스 t, x는 로그 a에 관한 일 플러스 t다 이게 설명할 수 있죠. 그에 따라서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x는 로그 a의 일 플러스 t, 그 다음에 여기는 t다 라고 정리할 수 있고요. 이건 세 번째 과정에 있던 로그식을 역수취해줬죠. 그럼 아까는 ln a분의 일, 그렇다면 이것은 바로 ln a다 라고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확인할 것은 이 내용에서 반드시 영분의 영꼴 확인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건 반드시 이 짝구 지수 옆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일이 있어야 한다. 지수 옆에 마이너스 일이 존재한다. 또는 함께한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 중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ax승 마이너스 일을 할 때는 반드시 뭐 한다? 여기 있는 x와 여기 있는 x가 반드시 일치해야 한다는 사실도 우리 모두 꼭 기억해 주셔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마지막 다섯. 이 다섯 개의 값을 싹 외워버리시고요. 각각의 주의사항만 정확하게 인식해 주시면 여러분들 중에서 문제를 풀었을 때 전혀 어려운 내용은 없을 거다. 그 심화 과정이 없는 만큼 이 내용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숙지해 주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연결해서, 연결해서 지금부터 지수로그 함수에 관련된 극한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